안녕. 와, 오늘 왜 이렇게 추워? 추워서 점심에 짬뽕 먹으려고 짬뽕 시켰어. 알지? 굴르는 거. 굴러야지 더 저기 맛이 좋아지는 거 알지? 하여튼 굴르고 이제 시작. 후루루루. 야, 근데 있잖아, 내가 이제 굴 넣었잖아. 굴 맛이 하나도 안 올라오는 거요. 추워갖고 국물이 다 식어갖고. 야, 그냥 생굴 먹었다. 저거 먹으면서. 그래도 저기 짬뽕집 맛있어. 원래 맨날 추어탕 먹는 거 알지? 오늘은 추어탕 대신 짬뽕을 먹고 싶더라고. 짬뽕 맛있게 먹어줬지. 아유, 굴은 생굴입니다. 저거 아시죠? 야, 그래도 따뜻하게 들어가니까 몸이 싹 저기 뭐요, 그냥 녹아내리더라고. 하지만 손은 시려워. 알지? 하여튼 열심히 맛있게 먹었어. 친구들, 점심 뭐 먹을 거요? 뭐라고? 짬뽕 먹는다고? 그래요, 짬뽕 먹어. 짬뽕 어느 정도 먹고 밥 말아버렸지. 짬뽕 하나로 모자르잖아? 열심히 짬뽕 밥도 먹었어. 우리 친구들 중에는 저기 짬뽕밥 시킬 거면은 짬뽕밥 안 시키고 짬뽕 시키고 밥 말아 먹는 친구들 많지? 나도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하여튼 저기 맛있게 먹었어. 어때요? 맛있어 보여? 너무 추워갖고 모자 쓴 거야. 근데 머리를 안 감았네? 아침에? 참 쩔었네? 그래도 이쁘게 봐줘 우리 친구들. 야, 맛있게 먹고 나중에 있잖아, 국물도 저렇게 <laughs> 먹어버렸어. 친구들, 나 하여튼 밥 맛있게 먹고 열심히 일하고 갈 테니까 우리 친구들 응원 많이 해줘. 화이팅! 안녕!